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부터 13절, 우리 두 절밖에 안 되니까요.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아멘. 오늘은 저희가 지도자를 대하는 자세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나눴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12절과 13절만 읽었는데요. 본문 이 두 절이 포함되어 있는 12절부터 22절까지의 내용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동체 안에서 갈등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염두에 두고 권면들이 지금 베풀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12절부터 13절 말씀만 보면 성도들이 자신들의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바울은 성도들을 이끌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지도자들을 인정해 주라라는 권면을 합니다. 우리가 아까 11절 말씀 읽었지만 다시 한번 우리 12절 말씀 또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자, 제가 인정하라 라는 말을 이 본문이 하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냥 읽어보시면 인정하라 라고 하는 표현은 나오질 않죠. 그 대신에 알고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알고라는 표현을 왜 썼을까요? 이 말은 우리가 읽은 그대로 생각해 보면 교회 안에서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아라 이런 뜻입니다. 이것을 조금 적용해 보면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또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주목해 보고 확실히 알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누가 수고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는지 왜 알라고 했을까요? 그렇게 확실히 알아야지만 그 수고하고 계신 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감사하고 필요할 때 칭찬하고 격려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바울의 의도는 알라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성도들이 수고하고 애쓰는 사람들을 인정해 주라라는 의미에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마땅히 그러는 것이 맞다.
그래야만 한다 라는 취지로 말을 하는데요. 구하노니라는 표현이 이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구하노니. 단순히 그냥 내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 요청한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사도로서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권면하는 내용에 대해서 반드시 순종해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표현이에요. 우리가 이 구하노니라고 하는 단어를 4장 1절에서도 보게 되는데요. 4장 1절에서는 구하노니만 나오는 게 아니라 권면하노니라고 하는 표현도 나옵니다. 자, 이 당시에 구하노니와 권면하노니 이 두 말을 나란히 놓게 되면요, 두 말은 동의어가 됩니다. 동의어가 되면서 좀 강조하는 말이 돼요. 당신들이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을 내가 알려줍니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바울이 마땅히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인정해 주라 라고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을 주목해서 살펴보고 그들의 노고에 대해서 인정해 주라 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너희가 인정해 줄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한마디로 바울이 얘기하지 않죠. 그들이 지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1절에서 성도들이 인정해 줘야 되는 그런 일꾼들, 수고하는 사람들은 세 종류의 일을 하고 있었어요. 첫 번째는 어떤 일을 하고 있었느냐? 세 가지 동시에 다 하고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이들이 하고 있었던 건 열심히 수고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기 수고라고 번역된 단어요. 성경의 다른 곳에서 특히 데살로니가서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똑같은 단어가 사용됩니다. 1장 3절에 이 표현이 제일 먼저 나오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모두가 같이 참여했던 사랑의 수고를 말할 때 언급해요. 정말 서로를 사랑하면서 사랑하기 때문에 무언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그걸 힘써서 했던 것. 그때 수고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또 바울은 2장 9절에서는요. 본인이 선교 여행을 하면서 물질적인 필요를 갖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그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천막을 만들고 일했던 모습을 나타낼 때도 수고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4장 12절에도 똑같은 의미로 물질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몸을 움직여서 일했던 모습을 수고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3장 5절 말씀에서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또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힘을 다해서 서로에게 말씀을 전하고 분별력을 가지려고 애를 썼던 것, 그리고 성도들을 인도했던 일들 나타낼 때 이 수고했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빌립보서 2장 16절도 똑같은 의미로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케이스를 다 종합해 보면요. 결국에는 바울이 인정해 주라는 사람들은 교회 공동체에 필요한 일이 물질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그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채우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본인들의 필요한 것만 채운 게 아니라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애를 썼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마땅히 인정해줘야 된다라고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이들이 무엇을 했길래 인정해주라고 하느냐. 성도들 앞에서 솔선수범하면서 돌봐줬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인정해주라라고 얘기합니다. 본문에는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이 말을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너희 앞에 서서라는 표현입니다. 너희 앞에 서서 있는 사람들. 자, 너희 앞에 서 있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다른 사람들보다 앞장서서 교회의 어떤 일들을 이끌고 감당해 나가는 사람들. 성도들 앞에 있으면서 성도들이 뒤따라 뒤처질 때 그들을 따라올 수 있도록 돌봐주는 일, 그런 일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앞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로마서 12장 8절은 이 앞에 서 있다라는 똑같은 단어를요, 어떻게 번역하냐면 다스리는 자라고 번역을 합니다. 그러면서 로마 교회 일꾼이었던 뵈뵈, 우리는 보통 뵈뵈 집사님, 여집사님으로 알고 있죠. 뵈뵈라는 분을 표현할 때 바울은 물론이고 여러 성도들을 보호해 주었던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호해 준 사람, 돌봐준 사람. 바울이 모임 장소가 필요할 때 자신의 집을 내놨을 것이고요. 바울이 물질적인 필요 느낄 때 후원해주는 역할을 했을 거고요. 바울이 어려움을 당할 때 바울을 변호해주는 역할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게 보호자라고 하는 단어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 보호자라고 번역된 단어가 앞에 서서라는 거죠. 자, 또 디모데전서 3장 4절 5절 말씀에는 감독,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사 혹은 노회장, 교회 리더가 될 수 있는데요. 이런 일을 맡을 사람들은 자격 요건이 필요한데 그 자격 요건 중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자신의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다스리는 자, 이 말도 앞에서 얘기한 앞에 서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결국에 성도들 앞에서 솔선수범하면서 모범이 되는 사람들, 성도들의 어려움을 돌보는 사람들, 그렇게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을 눈여겨보았다가 저들의 수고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말, 격려하는 말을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또 이 사람들은요, 거기서만 멈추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 이 사람들이 또 하고 있는 일이 있었는데요. 어떤 일을 하고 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가르쳤고요. 말씀에 따르지 않는 사람들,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훈계하고 권면하면서 바로잡아주는 일을 했어요.
영적인 아버지와 어머니 역할을 한 거죠. 경고하고 질책하는 걸 통해서 성도들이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끌어준 역할을 했던 거예요. 여러분, 본래 이런 일은 사도들이 감당했었죠. 그리고 그 사도들이 했던 역할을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을 밀레도에서 불러다 놓고 부탁하면서 여러분 성도들을 잘 이끌어 가십시오라고 얘기할 때 그들에게 자신이 감당했던 성도들에게 말씀 전하고 저들을 바르게 권면하는 일, 그 일을 교회 리더인 장로님들한테 부탁하고 가요. 자, 바울이 이렇게 교회 리더들에게 부탁한 것처럼 사도가 아니어도 교회 리더들은 이런 역할들을 꾸준히 초대교회 때 감당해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더들만 그런 일을 감당한 게 아니고요. 성도들끼리도 서로 잘못된 일이 있으면 바로잡아주기 위해서 훈계하라고까지 바울은 여러 곳에서 얘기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에도 성도들끼리 서로 권면하라라는 말이 있고요. 로마서 15장 14절, 골로새서 3장 16절, 데살로니가후서 3장 15절에도 이런 역할을 합니다. 근데 주요하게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들은 리더들이죠. 이런 말씀 전하고 말씀대로 안 사는 사람들 권면하고 훈계하면 반응이 어떨까요? 어떤 분들은 예, 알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잘못 생각하고 잘못 살았습니다. 인정한 사람들이 있겠죠? 근데 모두가 다 그런 거 아니죠. 자, 이런 리더의 역할, 말씀 가르치고 바로잡아주는 역할을 하다 보면 여러분 거센 저항에 맞닥뜨릴 때 있습니다. 당신이 뭔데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라고 얘기할 때 있죠. 그런가 하면 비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리더가 되더니 목에 힘주고 사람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가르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 있죠. 그리고 그런 역할이, 그런 일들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없었겠어요? 있었죠. 그런데도 리더들은 그 역할을 마다하지 않고요. 기꺼이 감당해 왔어요. 비난받으면 받는 대로, 저항과 어려움을 당하면 당하는 대로 그 일을 했단 말이에요. 바울은 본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하고 다른 곳으로 쫓겨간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있는 리더들을 생각하면서 성도들한테 지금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여러 리더들이 이런 수고를 하고 있는 거 성도님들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 말은 데살로니가 교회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우린 때때로요, 교회가 아무 문제 없이 잘 이루어져 가면 그냥 원래부터 그랬나 보다 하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남몰래 수고하고 성도들 돌보면서 비난받고 비난받아도 감수하면서 교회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이 있다는 것을, 교회 곳곳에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걸 우린 때때로 잊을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바울의 권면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다짐을 하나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런 수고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우리 교회 안에 있다라는 것. 그래서 성도인 우리들이 그런 사실을 분명히 인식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있는 분들, 이끌고 있는 리더들의 수고를 인정해 줘야 되고요. 존중해 줘야 된다는 것. 근데 안타깝게도 성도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리더 자리가 얼마나 무거운지 얼마나 어려운지 알기 때문에 리더는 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리더의 자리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향해서 비난의 화살을 쏘아대는 건 너무 쉽게 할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리더들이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얘기할 때 많죠. 여러분, 그런 일들 때문에요. 리더들이 마음에 상처받습니다. 한두 번 받는 건 감수하고 가지라고 하고 지나가지만 계속 그런 비난의 화살들을 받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주저앉아서 일어나지 못할 때 있어요. 시험에 들고요. 상처받은 그 상태로 일어나지 못할 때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리더들이 상처받고 주저앉으면 어떤 일 벌어진지 아세요? 성도들, 교회 공동체 전체를 엉뚱한 방향으로 이끌고 가는 준비되지 않은 어설픈 리더들이 앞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위태로워져요. 심한 경우는 교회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본인들이 진짜 리더라고 포장하고 교회를 돌이킬 수 없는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가는 때도 많습니다. 오늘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주변에도 이미 그런 교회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고린도 교회예요. 고린도 교회. 서로가 각각 다른 민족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고린도 교회에 모였습니다. 유대인도 있었고요. 그리스 사람도 있었고요. 로마 시민권 가진 사람도 있었어요. 자, 이렇게 각각 다른 민족 출신들이니까 이 안에서 선동하는 사람들이 생겼죠. 그래서 우리의 리더는 아무나 될 수 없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은 자신들과 똑같은 동족인 베드로를 앞에 내세웁니다. 자, 그리스 사람들은 누구를 내세울까요? 아볼로를 내세웠고요. 로마 시민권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바울과 같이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 갖고 로마의 문화를 알고 있는 사람을 지도자로 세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런 상황을 바울이 듣게 되고 나서 편지를 쓰죠. 본인은 이렇게 자신을 추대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 달갑지 않다 얘기합니다. 싫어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왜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을까요? 그 분위기를 조금만 더 열기를 더해주면요, 교회가 두 동강 세 동강 나는 거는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 자신을 추종하는 세력들에게 그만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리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주님 안에서 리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교회 둘로 셋으로 나눠 놓으려고 그동안 비난받고 저항받으면서 교회 섬겨온 건가요? 그렇지 않죠. 절대 그거 아니잖아요. 오히려 교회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서 하나가 되게 하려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려고 리더가 된 거고 리더 역할을 맡은 거잖아요. 근데 그런 리더들이 사라지면 가짜 리더들이 교회를 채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얘기하는 거죠. 열심히 섬기고 있는, 앞장서고 솔선수범하고 비난과 저항을 두려워하지 않고 상처받으면서도 이끌고 가고 있는 리더들, 누가 그런 리더들인지 바로 보고 인정해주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울은 13절에서 다시 한번 권면하는데요. 정말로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님 닮고자 하는 성도라면 13절에 있는 권면을 귀담아 들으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자, 13절에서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우리 말씀 읽어볼까요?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자, 이 말은 리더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귀하게 여기라는 말이에요. 자, 13절 그들의 역사로 그랬습니다. 그들이 누굴까요? 리더들이에요. 수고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역사라고 번역된 말이 있습니다. 역사는 뭔가요? 리더들이 교회 공동체를 섬기면서 하고 있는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꾸로 바꾸면 사역이죠. 사역. 역사, 사역 같은 말입니다. 리더들의 사역으로 말미암아라는 거예요. 리더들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하고 있는 일들을 살펴보고 그들이 하고 있는 그 수고와 눈물의 기도를 보면서 존경을 표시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가장 귀히 여기라고 하죠. 가장 귀히 여긴다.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최상급의 존경을 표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리더로 섬기면서 가장 보람되고 힘이 나는 순간이 있다면 그게 언제일까요? 성도들이 리더들의 수고를 알고서 한마디를 건네더라도 따뜻한 마음이 담겨있는 진심 어린 칭찬과 격려를 해줄 때, 그때가 정말로 정말 보람되고 힘이 나는 순간이죠. 성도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권면을 하는데 성도들이 기꺼이 고개를 숙이면서 예, 맞습니다. 제가 듣겠습니다. 경청하고 순종하려고 할 때 그때가 리더들이 가장 힘이 나는 때죠.
리더들이요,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 공동체 밖에서 첫마디 칭찬 들어도요, 본인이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한마디 가슴을 찌르는 비난의 말 들으면요, 첫마디 칭찬보다 그 한마디 비난의 말이 더 영향이 큰 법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리더들을 귀하게 여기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리더들이 본인들이 수고한 것에 대해서 보상받고 있다라고 느끼는 때는 언제일까요? 바울이 13절 맨 뒤에서 얘기한 그런 모습이 교회 공동체에 나타날 때요. 성도들이 서로 화목하게 지내는 모습을 보게 될 때요. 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들을 같이 마음을 다해서 함께 헤쳐나가는 모습을 볼 때요. 리더들은 열심히 사역하면서 애를 썼는데 성도들끼리는 서로 갈등하고 분열하고 그것 때문에 에너지가 소진돼서 힘 빠지게 된다. 그것만큼 리더들을 무력하게 만드는 거 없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오늘 12절 13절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런 권면한 것처럼 다른 여러 교회에도 비슷한 권면을 여러 번 반복해서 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울 서신 읽어보세요. 바울의 편지 읽어보세요. 교회들마다 이 리더들을 함부로 대하거나 리더들이 낙심하거나 리더들이 문제되는 일들에 대해서 교회가 화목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죠. 빌립보 교회 여성 리더들한테도 바울은 권면의 말을 했죠. 서로 불편한 관계를 빨리 해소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교회 공동체 식구들한테, 그 중에서 믿을 만한 사람들한테 이 두 여인의 관계 개선에 여러분도 힘 보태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교회 무너집니다. 교회에 상처받습니다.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 1년 넘게요, 지속되었던 코로나 팬데믹을 지금까지 견뎌왔어요. 이 견뎌오는 과정 절대로 거저 이루어진 거 아니죠. 혼란스럽고 두려운 시기를 우리가 거쳐왔습니다. 그 시기를 거쳐오는 동안요, 하나님이 맡겨주신 구역원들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섬겨온 구역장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우리가 올 수 있었던 거예요. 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될 때마다 어느 누구보다 먼저 모여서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을 고려하면서 기도하고 고민하면서 함께 교회를 이끌어갔던 당회원들이 있고 부장님들로 이루어진 운영위원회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또 성도님들의 마음을 어떻게든 최대한 다독이고 힘을 북돋아 드리려고 때마다 애쓰고 수고했던 여성도 회원들의 정성어린 섬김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지난 1년간 온 거죠. 또 예배가 중단 없이 막힘 없이 계속될 수 있도록 도운 손길들 참 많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섬기고 계시고요.
그런 수고의 손길을 생각해 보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가장 확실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말씀인 것 같아요. 오늘 바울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처럼 지난 시간 동안 우리 교회를 성실하게 섬겨온 리더들, 또 봉사자들 향해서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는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요, 앞으로 우리 교회를 더욱더 힘있게 세워나가는 원동력, 구심력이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지난 1년 2개월의 시간, 코로나 팬데믹을 견뎌오는 동안 수고했던 여러 손길들을 하나님, 제가 눈여겨보겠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를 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마음을 담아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수고가 있었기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칭찬과 격려의 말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짐하는 그런 오늘 저녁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